빈티지 샵에 왔는데 저렇게 선반 만들어 놓으니까 저 안에 벌레가 들어가면 제 여긴 팁 안 줘도 되네. 젤리 같아. 도코리난 여기도 엄청 크다. 여기는 거북이를 보러 왔는데 위에 저렇게 선반에 해서 식물들이 되게 예쁘게 쭈루룩 있어요. 이렇게 고사리 나무도 있고, 얘는 아마 고사리 나무 같은데 새순 나오는 게 완전 고사리잖아요, 여기. 근데 얘는 고사리 나무. 지구에서 제일 오래된 게 고사리 나무라고 해요. 그리고 얘는 도코리난. 도코리난 여기도 엄청 크다. 키가 크지 근이 크지는 않네요, 얘는. 끈은 요만해요. 그리고 뒤에 저기 벵갈 고무나무도 있고 마지나타도 있고 쭉쭉쭉 많아요. 아비스, 악어아비스 걸려있고 뒤에 뭐 저기 대왕 금전수도 있네. 금전수 저렇게 큰 건 처음 봐. 저기 막 보스턴도 걸려있고 저렇게 선반 만들어 놓으니까 진짜 예쁘다.
밥 먹는데.
여기 <laughs> 거북이 밥 먹고 있어. 아, 이거? 이거 벌레잡이 식물. 응. 저 안에 벌레가 들어가면 쟤네가 먹습니다. 벌레잡이 식물도 진짜 크다. 우와. 저기 막 거북이들 밥 어지러져 있어. 근데 여기에 있는 저 마지나타는 수형이 진짜 예뻐요. 사방으로 뻗어 있어. 이 스팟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우와, 엄청 큰 여인초도 있고 밑에 야자도 있고 밑에 거북이도 있어요. 여기도 와, 여기 대왕 거북이도 있어요. 아, 엄청 크다. 진짜 커요. 이렇게 거북이 존이 참 예쁘게 잘 되어 있네. 여기는 개구리 존. 되게 익숙한 애들이 많아요. 얘도 정원놀이 키우는 애고 저기 뒤에 보라색 달개비도 키우는 애고 여기는 개구리가 없는데 여기는 여기 예쁜 개구리가 있어요. 점박이. 되게 반짝반짝거려. 왠지 초콜릿에 뭔가 슈가 묻혀놓은 느낌. 여기도 익숙한 식물들이 있고 여기도 푸테리스, 푸테리스 있고 이끼 엄청 멋있게 있어요. 여기는 이쪽 개구리가 있어. 얘도. 어머, 얘네들은 진짜 뭐야? 헉, 신기해. 약간 젤리 같아.
도마뱀 같은 건가 봐요. 여기는 홍콩 야자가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이 나무를 타고 노나 봐요. 여기는 개구리랑 잠자리 존이래요. 호수는 아니고 연못 같은 곳인데 이렇게 밑에 수생식물들이 자라고 있고 여기 다 개구리 밥으로 덮여서 물이 안 보여요. 그래서 동물도 잘 안 보여. 거미, 거미 할로윈.
아저씨, 여기는 어, 메뉴가 첫째, 국물은 없습니다.
국물은 없습니다.
두 번째, 밥도 잘 없습니다.
밥도 없습니다.
세 번째, 선택권이 없습니다. 햄버거.
<laughs> 햄버거? 햄버거야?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점심은 햄버거를 먹어볼 예정입니다. 저기 가볼까? 항상 저기 사람 많던데.
어디에? 반짝이는데?
어.
오, 딱딱하고 작더라.
음. 나는 쿼터 파운더에 위에 치즈 이거.
샌드위치.
그러면 다이어트 콜라로 먹고요.
그지?
일단 성공적으로 주문을 했는데 여기에 번호판을 가져가서 이걸 입력하라고 했는데 번호판이 여기 있는지 모르고 도대체 뭐가 어디에 있는 거야 하면서 찾았어요. 근데 아빠가 자리 잡아놓은 자리에 이미 이게 있어서 그냥 저 번호를 눌렸어요. 이게 한국, 한국보다 네, 싼 거 같진 않아요.
네. Anything else that I can serve you today?
우리 테이블로 갖다 줬어요.
갖다 달라면 팁 달라고 갖다 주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긴 팁 안 줘도 된대. 짠!
모르니까 뭐.
쿼터 파운더 치즈가 맥도날드에서 좋아하는 건데 여기는 쿼터 파운드에 치즈가 더 있는 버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주문해봤습니다. 짜잔! 음. 한국이랑 똑같아요. 옛날에 미국 갔을 때 인앤아웃 버거를 갔는데 감자튀김이 너무 짜봐서 많이 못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맥도날드는 별로 안 짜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다이어트 콕을 시켰는데 여기에 뻥 들어갔어요. 뭔가 이렇게 표시하는 그런 용도 같지. 우린 여기 들어갔으니까 우린 다이어트 콕. 뭐 티도 있고 뭐 다른 거. 이거는 뭐지? 아무튼 이렇게 뚜껑이 우리랑 좀 달라요.
저기 맥도날, 맥도날드 앞에 있는 저 사람? 아까 저 흑여자가 우리한테 욕해가지고 우리는 원래 절로 가서 커피를 먹어야 되는데 절로 안 가고 반대편으로 <laughs> 건너왔어요. 약간 노숙자 같은데 되게 무서워가지고. 숙소 앞에 여기 커피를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아, 이건 뭘까?
콜드.
주문을 잘했어요. 아, 진짜 웃겨. Wait, wait.
윌리엄, 똥 쌌어, 똥!
윌리엄이 데리러 왔는데 엄마가 여기 밑에 앉아 있다가 위에서 새가 <laughs> 엄마한테 똥을 쌌어요. 저 위에 있는 새들이 여기 밑에 엄마 바지에다가 똥을 쌌어. 그래서 엄마가 바지를 닦고 있어요. 윌리엄이 조지타운으로 데려다 줬어요. 엄마랑 쇼핑하고 싶다고 하니까 여기가 구경할 게 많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여기는 뭔가 미국 같은 느낌이 나요.
Why?
<laughs> 너무 웃겨. 아빠 생일 선물 사려고 왔어요. <laughs> 네, 되게 친절한 언니가 그래서 아빠 안경을 샀고 선글라스 샀고 여기는 이제 핸드메이드 브랜드고 전 세계에 딱 저 안경이 백 개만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엄마랑 같이 골랐습니다.
야, 이거 색깔이 이렇게 생겼어.
아빠 선물 샀어요. 오늘의 오오티디. <laughs> 이렇게 포장을 해줬어요.
이게 포장이야? 이쁩니다.
엄마 마음에 안 들잖아 지금.
어.
그래도 예쁘다고 해주세요. 아, thank you. 빈티지 샵에 왔는데 문을 닫았네요. 아, 어, 예쁘게 생겼는데.
어, 아, 월요일이라서 닫았나 봐.
여기 건물이 참 예뻐.
일로 가서 아, 절로 내려가.
신발 사러 왔습니다. 예쁘다. 저건 올리브나무 예쁘게 꾸며져 있고 올리브나무. 구두. 여기서 왕 패딩을 만났어. 왕 패딩, 왕 장갑.
촬영 잘 안 나온다. 뭔지 몰라.
요 청자켓, 롱자켓 예쁘네요.
여기 앉자.
아, 너무 힘들다.
여기.
너무 힘들어.
아, 다리야.
엄마랑 나랑 다리가 너무 아픈데. 동생은 우리를 강행군으로 데리고 다닙니다. 여기서 맥주를 한 잔 마시려고요.
Wheat, wheat beer, Port City Lager, Pale Ale, New England style I P A, American style I P A, and Guinness.
어, 배고파. 목말라요.
힘들어요.
Okay, golden ale.
자, 오늘도 재밌었어요.
뭐 시켰어?
그리고
너무 추워.
여기는 뭐 그것도 안 줘? 팝콘 이런 거 안 줘?
그런 거 없지.
기본 안주.
우리는 과자라도 과자라도 주는데.
기본 안주가 없대요. 안주 뭐 시켰어?
안주? 아티초크 아세요? 엊그제 본 거.
어, 이렇게 꽃 모양처럼 생긴 거? 어, 그거 한번 먹어보자.
그리고 crab이랑 그거를 치즈를 해가지고 이렇게 dip을 만들었어요. 떠먹는 거. 바게트랑 같이 나와요. 그게 안주로 짭짤하니 좋거든요. 물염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해요.
오케이, 고.
짭짤 고소, 약간 기름 잘잘.
아티초크를 먹어보겠습니다. 꽃 만들 때도 쓰는데.
아, 진짜?
응.
미국식 음식을 먹고 집에 가면 비빔밥을 먹어.
아니, 전기포트 오늘 아침 저- 새벽에 왔어.
고추장 밥. 어. 아빠가 그 빨리 갖고 오라고 난리다.
파마산 치즈고요.
얘는
이건 레몬이에요.
아하.
여기다 여기다 짜줘.
여기 짜면 이거 씨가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천으로 덧대서 줘요.
어. 아, 망이.
어.
와, 나 한번 짜볼래.
네, 짜보세요.
여보세요. 이쁘게 하세요. 이쁘게.
<laughs> 레몬을 어떻게 예쁘게 짜요? 슉, 됐죠? 그리고요.
자, 미국 테이블 매너를 가르쳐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고 냅킨을 이렇게 조금, 그러니까 삼분의 일 정도 접어주시고요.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하고 이거를 무릎에 허벅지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아, 오케이.
이렇게. 허벅지에 아무것도 안 묻게.
네.
뭐가 떨어져도
네.
새똥 안 먹게?
새똥 안 묻게.
오늘 엄마 다리에 새가 똥을 쌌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거 안에 재료가 뭐가 들어있나요?
안에 게살이랑 그리고 아티초크가 들어가 있어요.
어머.
어, 아티초크.
치즈도 들어가 있고
아, 이게
오.
아티초크라고 이렇게 네, 섞여서 잘 안 보일 텐데
섞여서 잘 안 보이네.
아.
하고 위에는 약간 매콤한 그거 시즈닝이 뿌려져 있네요.
어허.
바게트가.
매콤한 시즈닝 더 달라고 하면 더 줘요?
아니요. 드셔보세요.
아, 아직 저 수건 안 했는데.
아, 그러면 냅킨?
얘를 배운 대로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조금 접어서 안쪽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옷은 겉으로 빼나요?
그럼 옷에 묻죠?
네.
옷 위로 해야겠죠?
네. 이게 미국의 예의라고 합니다.
Good job.
그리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엄마 그렇게 다 뜯지 마.
음, 약간 크림치즈 맛 난다. 베이글에 발라먹는.
맛있나요?
네. 엄청 느끼하지도 않고. Good! 그 참치 샌드위치, 참치김밥 안에 들어가는 그런 참치 마요 이런 맛이 나요. 음.
아메리카. 윌리엄.
윌리엄이 왔어요.
아버지.
Sitting in the back a little bit, in that back booth, I think. I think in that back booth.
여기가 존 케네디가 프로포즈한 그런 식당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도 거기에 왔어요. 다 할로윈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고 오늘 아빠 생신이라서 이렇게 외식을 하러 왔습니다. 어? 여기 아니야? 어디? 올라갔나? 어잉? 아닌가? 어디로 갔지? 아하. No, 여기 아니야. 어, 여기 아니야. 어잉? 어잉? 제가 앉은 자리는 해리 트루먼 대통령이 앉았던 자리래요. 대박. 그래서 이 사람이 음,
일본, 일본의 폭격을 내리게 지시한 대통령.
이 사람이 일본의 원자 폭탄을 던지게 지시한 그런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치킨 소시지 파스타, 꽃등심. 요거는 윌리엄이 시켰는데 이름 모른다고 했음. 이렇게 아빠 생일 저녁을 먹습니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아, 이거, 이게 나오는 거야?
어, 어디 갔어? Thank you 하려고 했는데 어디 갔어?
이건 뭐야? Thank you 미리 했어야 돼. 초코.
It's for you. 여보세요.
잘 어울려. 이쁘지? 엄마 그렇게 안 하니까. 아니.